신체적으로, 생물학적으로 여자의 몸, 그러니까 남자의 몸으로 태어나는 것은 맞고, 물론 뭐 제3의 성도 태어나는 경우도 있긴 하지만, 그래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차이는 있다, 신체적인 차이. 하지만 그것으로부터 다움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정해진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아기를 키우니까 아들은 굉장히 뼈가 더 단단하고 튼튼해요.
음,
그리고 여자애들은 좀 더 가늘고 여린 부분들이 확실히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아, 아들은 확실히 아들답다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 이제 신체적 차이는 있는데 그건 신체적 특징 때문이고 어머님들, 아버님들도 아주 오랜 시간부터 이 남성성, 여성성, 여자다움, 남자다움 교육받아 오신 거기 때문에 자기도 모르게 여자의 아이면은 인형을 사주게 되고 소꿉놀이를 하라 그러고 남자애들한테는 자연스럽게 로봇을 사주게 되잖아요.
응, 응, 맞아. 응. 어, 맞아. 그거 있어. 맞아. 응. 네.
어쨌든 신체적 차이는 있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가 그 신체의 차이를 뇌까지 이어지게 생각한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의 뭐 여자 남자 성기가 다르고 뼈 골격이 다르니까 뇌도 다를 거다.
음,
근데 과연 정말 그럼 뇌까지 다 다른가? 어제 그 저녁에 등록된 한국일보에 등록된 그 저자 서면 인터뷰 기사가 났어요. 거기 보면 저자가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음.
동물연구에서 밝혀진 바 임신 중인 엄마쥐에게 스트레스와 같은 실험적 조장을 가하면 그 태아 속에 있는 아기쥐에 대해 성별이 바뀐대요.
아, 진짜.
네. 그러니까 그 물론 이제 실험쥐 얘기긴 하지만 뇌는 그렇게 가소성의 성질을 본래적으로 띠기 있기 때문에 그 뇌가 고정된 기계는 아니다 라고 저자가 얘기를 합니다.
네. 음. 아,
또 덧붙여서 이런 얘기도 했는데요. 인간의 신생아 두뇌는 남자 아기의 뇌가 여자보다 조금 더 크다는 것 외에는 성별 차이를 전혀 보이지 않는다.
오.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아빠가 우는 모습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나는
어,
그게 맥박수예요.
남자들, 나는 어렸을 때 우리 아빠는 커서도 우리 할아버지 돌아가실 때 우는 거 말고는 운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아, 남자들은 울면 안 되나 보다. 우는 눈물이 없나 보다.
음,
이 생각을 좀 하고 자란 거예요. 그래서 근데 나는 우리 아빠가 좀 자유로워지고 울고 싶을 때 울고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않고 세상을 <laughs> 설득하실까 봐.
음.
이게 조금 마음이 좀 그런 거예요. 애잔한 거예요.
근데 그건 이제 반대로 이런 질문도 가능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눈물을 본 적이 없어서 뭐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반대로 아버지가 눈물을 많이 보였다면 과장님은 어떤 반응을 보이셨을까요?
네. 네. 아빠를 좀 너무, 아, 우리 아빠 왜 이렇게 울어? 왜 이렇게 자주 울어? 막 이래서 좀 솔직히
속으로는 남자인데 왜 울어? 이렇게도 생각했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게 이 남성성과 여성성이라는 근거가 없이 실체도 없는 그런 생각들 때문인 것 같아요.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반대로 한다고 해도 여전히 우리는 그 틀 안에 갇혀져 있는 건 마찬가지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그러네. 울어도 문제고 안 울어도 문제네.
책의 사례 하나 얘기해 드리면, 이제 여기 저자가 교수니까 학생 중에 그 남자가 잘생기고 몸도 좀 좋은 남학생인데, 이 남학생은 자기 정체성을 젠더 퀴어라고 얘기를
네. 네.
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막 그 좀 그 과한 화장이라든가
음.
음,
막 몸에 뭐 저기 귀걸이 목걸이 무슨 피어싱 하면서 장신구라든가, 그리고 이제 수염도 기르고 막 이렇게 항상 강연장을 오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이제 한 여학생이 너는 왜 그렇게 지나치게 네 정체성을 사람들에게 대놓고 밝히고 다니느냐,
음,
음.
불쾌하다,
어.
음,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교수가 이제 이 여학생에게 다가가서 너는 왜 화장을 하고, 너는 왜 매일 짧은 치마를 입고, 너는 왜 여성인 것처럼 보이느냐.
음. 네.
음,
음.
그래서 왜 너는 너의 정체성을 드러내는데 왜 저 친구는 자기 정체성을 못 드러내게 하느냐.
음, 음,
아, 할 말이 없을 것 같아.
저는 이거 보면서 생각한 건데, 저도 약간 그 역으로 이렇게 이제 그 우리가 흔히 한 직장 내 여성에 대해서 홀대나 차별 같은 거를 왕왕 얘기를 하고 하잖아요. 미투 같은 거를. 근데 남자들도 사실 그런 걸 좀 덜어 당하긴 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보시다시피 좀 많이 꼬라서 말랐잖아요. 근데 딱 잡고 남자가 왜 이렇게 뼈밖에 없어요, 막 이런 말.
꼴다니요. <laughs> 그러니까 팀장님 아니야? 아,
그치.
네, 근데 이거 되게 너무 자연스럽게 말하는 말이거든요.
맞아.
아, 아,
그래서 밥 좀 먹어요, 막 이런 말.
맞아, 맞아.
저도 그냥 허허 웃긴 하는데 사실 돌이켜보면은 남자, 여자, 우리가 무의식
네, 네.
맞아.
중에 그런 말과 행동을 너무 많이 하고 다녀요.
음,
야, 오늘 막 또 남자가, 남자 직원, 여자 동인데, 오늘 화장 잘 먹었네 얘기하면 대단히 무례한 말이잖아요.
맞아요. 요새, 예, 그쵸.
근데 역으로도 똑같은 경우라 생각이 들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그게 그걸 오히려 또 생각해보면 그렇게 정정을 해야 된다는 걸 대단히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
하지만 결국은 이게 우리가 조금 더 저자는 이제 여기다가 나중에는 마지막에 결론을 젠더 프리 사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가려면 우리가 내가 쓰던 언어와 내가 쓰던 행동을 갖다가 내가 스스로 자기 검열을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타인에게 뭘 강요하기보다는 나 자신의 그 말과 행동을 한 번쯤은 다시금 곱씹어서 저기 밖으로 분출해야겠다.
그 직업적인 제한, 직업 선택에 대한 제한도 여기에 해당되는 것일 것 같아요. 사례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꼽으라면 항상 빌리 엘리어트를 꼽는데, 이제 그 빌리 엘리어트라는 영화 안에서 빌리 엘리어트라는 소년도 이제 발레리노가 되고 싶어 하는 소년이에요.
음,
발레를 하고 싶어 하고, 근데 이제 그 아버지와 가족들은 발레가 웬 말이냐, 사내 놈이. 뭐 권투나 하러 배우러 다녀라 막 이런 거 시키고, 뭐 축구하고 막 길에서 친구들하고 싸우는 건 오히려 문제될 거, 주먹 다짐하고 이런 건 문제될 건 없지만 발레는 안 된다, 가당치 않다라고 이제 반대하는 게 막 나오거든요.
음,
근데 그런 일종의 남자는 이런 직업 아니면 여자는 이런 직업이 맞다, 그 외에 선택을 한다는 것은 옳지 않다라는 것 또한 굉장히 이런 편협한 그리고 좀 의미 없는 그런 구분인 것 같고요.
음, 음,
저도 이 젠더 모자이크에서 저자가 주장하는 것들이 저에게 설득력을 가졌던 것은 결국엔 그 마지막에 얘기했던 그 젠더 프리를 이야기하면서 결국 뇌도 어떤 뭐 사소한 아니면 작은 차이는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이 남자의 뇌, 여자의 뇌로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은 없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떤 좋아하는 것을 선택하거나 하고 싶은 일이 결정이 되는 때에 남자의 뇌이기 때문에 이런 결정으로 이어지고 여자의 뇌이기 때문에 이런 결정으로 이어지는 것은 없다라는 것이고, 인간, 남자와 여자를 모두 떠나서 인간이 좋아할 수 있는 일이고 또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면 그것은 남자와 여자에 따라 나누지 말고 해라.
음, 음, 네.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면 해라.
음, 음.
할 수 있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저는 되게 숨통이 트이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되게 사소한 건데 운전하는 모습 보면 옆좌석에서 그때 되게 남자답다 멋있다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어요.
아, 주차권 물고 이거요?
이거 할 때, 이거 할 때.
<laughs>
근데 저는 그거는 약간 뭐라 해야 될까? 그러니까 남자가 그 행동을 해서 멋지다. 반대로 여자가 이 액션을 취하면 어떨까?
더 멋있을 것 같아.
네, 저도.
멋있어.
근데 그건 어떻게 보면 저는 약간 이 몸의 크기나 아니면 어떤 뭐 모양 이런 거랑도 좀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오. 응, 응. 음,
이 핸들을 돌려서 후진을 하는 경우도 어떤 뭐 팔이 좀 더 긴, 뭐 옆에 앉은 여자보다 팔이나 좀 기럭지나 아니면 덩치가 좀 큰 남성이 이걸 하니까 더 폼이 나는 게 아닌가.
네. 아, 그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건 남자와 여자의 그런 것보다는 그 행동을 할 때에 그 사람이 갖추고 있는 어떤 신체적 특징 이런 때 뭐 남성만이 갖고 있는 뭐 페로몬이 분사되거나 뭐 이런 건 아닐 거잖아요.
아, 그러네요.
<laughs> 네.
<laughs> 그럼 과장님은 여자의 어떤 그 연예인들 개취 괜찮아요.
저 약간 이거 너무 개취라서 진짜 변태처럼 느껴져.
개취.
아, 이건 너무 너무 개취지만 이야기할 게 이거밖에 없어서 얼굴 빨개지려고 하네. 저는 이렇게 스킨십을 했을 때 그 피부에서 전해지는 온도와 촉감이 남성과 여성은 다른 것 같고 그런 걸 느낄 때 매력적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무슨 네.
근데 이거 되게 변태적인 것 같아요.
아,
여자가 하기 좋은 직업, 남자가 하기 좋은 직업, 그리고 여자한테 어울리는 단어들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조신하다, 기가 세다 하면은 여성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보통 일반적으로.
맞아.
이제 근데 이 책을 읽으면은 약간 그런 선입견, 고정관념 그런 것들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사기로 결심했습니다.
응. 아, 아, 네.
<laughs> 살 것입니다.
<laughs> 아, 네.
<laughs>
저는 그 여성성, 남성성, 여자, 남자의 어떤 그런 그 차이와 구분을 솔직히 생각을 많이 안 해봤어요. 아까도 얘기했던 듯이 그냥 뭉뚱그려서 여자는 신체적으로 다른 거지만 여성성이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책을 읽고 이제 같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아, 여자와 남자의 다른 점은 있지만 여성성과 남성성은 반드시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된다.
네, 저는 여기 띠지에 있는 문구가 보여서 이걸로 대체하겠습니다.
아, 네.
맨 마지막에 서로 다른 뇌에 실렸던 무게중심이 이제 하나의 뇌 쪽으로 이동하고 있다.
네. 아,
이제 남자, 여자 혹은 뭐 어른 아이, 그리고 직장 상사, 부하 직원 이게 아니고 우리는 앞으로 그냥 하나의 인간으로서 바라보자.
음, 네.
제 결론입니다.
네, 뭐 저도 세상의 반은 남자고 세상의 반은 여자이고 생물학적으로도 남자와 여자의 차이는 있다. 하지만 그 구분은 거기까지만.
음,
그리고 우리는 같이 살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 존재하는 인간이니까 서로 싸우지 말고 남자 여자 대립하지 말고 하고 싶은 일 자유롭게 하면서 행복하게 남자 여자가 함께 공존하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으로 네, 마치겠습니다.
네. 싸우지 말고 함께 공조해서 잘 삽시다.
공존, 공존.
<laughs> 공존해서 싸우지 말고.
<laughs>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문장을 읽다 보면 안 읽히는 문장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남자 뇌에는 남자에게 흔한 특징이 조금 더 있을 뿐이고 여자 뇌에는 여자에게 흔하게 발견된 특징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이거를 남성적이다 여성적이다 규정하지 않거든요.
네. 아, 아,
생각해보면 우리가 남성성이다 여성성이라 구분 단어 자체를 만든 것 자체가 우리의 사고를 이미 규정을 해버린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원론적인 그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이 책이고, 사실 우리가 남자 여자의 신체와 남자 여자의 정신으로 갖고 온 것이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갖고 온 게 아니라 우리 인류 역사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뭐 고대부터 내려온, 아무리 짧게 잡아도 2000년 넘는 역사 동안 우리는 남자와 여자로 길러졌고 그 유전자가 대대손손 내려온 건데, 지금 이 시점에서 남성성 여성에 대한 거부 사고를 얘기하고 그걸 개선하자고 한다는 것 자체가 지금 현재로서는 어떻게 보면 쉽지 않은 과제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동안에 갖고 왔던 이 몇천 년에 갖고 왔던 기본 고정관념을 이제는 조금 조금씩 우리가 풀어 헤쳐서 다시금 1000년이 됐건 2000년이 됐건 원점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노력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저는 이 책 하면서 좀 그 생각을 문득 했었어요.